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쌤 다락방의 윤쌤입니다. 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오늘 역시 지난 시간에 어, 비읍까지 수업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비읍 다음부터 어, 시옷부터 또 어, 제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는 어, 선을 먼저 어, 긋습니다. 일부러 그어 놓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선긋기를 통해서도 수업이 이 연장되고 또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선을 어떻게 끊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먼저 이렇게 큰 네모를 그리면 됩니다. 이 종이는 지금 에이쓰리, 그러니까 에이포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혹시 집에 이런 종이가 없으시다면 뭐 컴퓨터 용지, 에이포 용지도 괜찮고, 또 애들이 쓰는 그 팔절 스케치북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나누셨나요? 그러면 또 절반, 그리고 또 절반. 이 선을 끊는 것에서부터, 어, 마음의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 일부러 여러분도 한번 구워보시라고, 다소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그어봅시다. 그리고 항상 또 절반. 그리고 여기는 삼 등분. 뭐, 뭐 눈금을 정확하게 재셔도 되고요. 저같이 그냥 눈대중으로 이렇게 치셔서 이 눈금자가 집에 있으면 이 눈금자대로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오십 센티미터 이 자는 뭐 오십 센티미터 자이고요. 아, 나는 삼십 센티미터 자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십 센티미터 자로 하셔도 됩니다. 다 그으셨나요? 자, 이렇게 됐으면 지난 시간에 우리 자음 비읍까지 수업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어, 이어서 시옷부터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옷. 항상 제가 주장하는 바는 이 윗선과 아래선을 연결을 해줍시다. 이렇게 닿았나요? 그러면 중간 부분, 이 가운데 부분이 여기 선에 닿게 해주세요. 이렇게 시옷. 자, 한 번만 써볼 수도 있지만 네 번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옷, 나는 이것이 너무, 어, 시, 너무 머리를 들고 있다 하시는 분은 약간 이렇게 내리셔도 됩니다. 음, 이렇게 내리셔서 수업을 하셔도 돼요. 시업. 그 다음에 이응. 이응은 한글에서 많이 내, 나오는 그 자음이기 때문에 연습을 여러 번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사 선이 있으면, 네 가지 선이 있으면 이 선이 모두 닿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영어 시자 쓰듯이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습니다. 뾰족한 부분이, 음, 보이신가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보이나? 뾰족한 부분이 왼쪽으로 가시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연필 잡듯이 가깝게 사면이 사, 이렇게 닿게 위, 옆에, 아래 따라서 천천히 해보도록 합시다. 하셨나요? <laughs> 지난번에는 제가 이렇게 가로, 가로로 쭉 써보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오늘은 또 세로로 한번 제가 써봤습니다. 가로로 그냥 할까요? <laughs> 사, 그 다음에 지읒. 자, 선이 닿게 지읒 중간 부분 항상 여기 선이 닿으면 좋겠어요. 손에 힘을 키우기 위해서. 그 다음에 치읒. 여기도 여기 선이 이렇게 닿게 해주세요. 음. 지금은 이 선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굳이 예쁘게 나오지 않아도 돼요. 이 선 자체가, 어, 똑바로 그리고, 어, 반듯하게 나오면 되니까. 그 다음에 키읔, 키읔, 키읔 썼나요? 키읔. 그 다음에 티귿. 여기도 이렇게 먼저 디귿처럼 써주시고 가운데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 키역은 먼저 기역을 써주시고, 음, 가운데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됐나요? 그럼 다시 한번 또 여기 선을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지읒, 그 다음에 치읒.
이 꼭지점은 이렇게 세워서 하셔도 되고 또 눕혀서 하셔도 돼요. 꼭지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음, 다시 한번 키읔. 응용할 수 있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이렇게 하시다 보면 또 자신만의 응용 방법이 생각이 납니다. 오늘은 제가 수업을 저녁에 하기 때문에 주위가 아주 조용한데요. <laughs> 지난번에는 매미 소리가 너무 커서 제 <laughs> 소리보다 더 크려고 매미 소리가 있는데 지금은 아주 은은하게 저게 귀뚜라미 소리인지 쓰르라미 소리인지 내일부터 태풍이 온다고 하네요. 강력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모두들 잘 조심하시고요. 키읔, 티귿. 음. 자, 한 번씩만 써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쓰는 이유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수업에서 또 누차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제가 한 번만 써주면 여러분들도 한 번만 쓰기 때문에 이렇게 네 번씩 여러 번 쓰시라고 지금 반복해서 쓰는 겁니다. 따라서 그냥 주위에 뭐 이 사각촉이 없다면 볼펜이나 어, 접할 수 있는 연필도 괜찮아요. 연필 가지고 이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연습장에다가 뭐 이렇게 갖춰져 있지 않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티귿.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티귿까지 자음이 완성이 됐네요. 음. 그러면 또 이어서 제가 선을 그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예, 선을 그어줍니다. 자, 아까 제가 정확하게 다 보여드렸을까요? 자, 이렇게 보이신가요? 어, 거꾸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음. 자, 다시 한번 자, 센치, 오십 센티미터 자를 들고 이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글씨 쓸 때는 막 그 연습을 한다고 해서 어, 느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처음부터 아, 내가 글씨 연습을 하게 되는구나. 아, 이 선을 하나하나 이렇게 끄면서 벌써 글씨 쓸 준비가 밑바탕이 베이스가 딱 준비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선을 끄지 않고 이 시간에 지금 선을 <laughs> 그리고 있습니다.
자, 또 가운데, 또 가운데. 항상 저는 그 줄을 나눌 때는 가운데 선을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나눕니다. 또 가운데. 이것도 자주 하다 보면 금방 그 눈대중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의 눈금을 대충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자로, 눈금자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희 집에 어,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어요. 코리안종. 다시 말하면 그냥 우리 한국에서 <laughs> 흔히 볼 수 있는 일반 고양이. <laughs> 한 마리는 까만색, 한 마리는 알록달록한, 밤색이 알록달록한 고양이. <laughs> 지금 이 책상에 이 매직 소리 때문에 올라오고 싶은데 지금 못 올라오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자, 티귿까지 저희가 써봤죠? 그러면 피읖을 한번 쓸, 써볼게요. 피읖. 마찬가지로 이 앞선과 뒷선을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뒷선은 지루하지 않게 좀 작게 해서 이 선이 이렇게 올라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피읖. 음, 피읖. 그 다음에 히읗. 여기 이응을 모두 다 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가로 한번 가볼까요? 자, 모음에 이어서 모음. 자, 기역에 아. 이렇게 쭉 그어주세요. 대부분, 어, 처음에 POP 글씨 연습할 때는 이 모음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이 자음보다 선이 같거나 좀 작게 어, 연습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냥 길게 연습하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나. 나도 여기 앞선이 닿게 연습을 하시고 그냥 길게 그어주세요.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은 이 선 연습 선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마치 도형과 같은 글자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선이 닿게, 닿게. 자, 여기도 이렇게 길게 해주세요. 다 보이신가요? 그 다음에 어, 이쪽에다가 라.
이렇게 길게 길게 닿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모음선이 길죠. 그런데 음, 나름 저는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어, 나중에도, 나중에 단어 쓸 때는 이렇게 길진 않아요. 사실 길진 않지만 짧진 않아요. 제 글씨체는 모음이 그렇게 그 자음보다 짧진 않은 것 같아요. 자, 했으면 다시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히읗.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여러분들이 윤샘 다락방을 치시면 그 제가 한 손글씨도 있어요. 손글씨도 그 살짝 나오는데 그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샘 다락방 유튜브에서 조회를 하시면 제가 한 모든 것이 다 나오기 때문에 아, 참고로 시간 나시면 한번 들려서 봐주시고 그 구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저에게 힘내라고 열심히 하라고 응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그 눌러주세요. 거기 빨갛게 구독이라고 써져 있어요. 어, 그걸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윤쌤 다락방 치시면 또 제가 한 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아직은 많이 올라가 있지 않지만 뭐 파스텔을 이용해서 뭐 글씨를 써보기 뭐 여러 가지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라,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피읖, 그 다음에 히읗, 그 다음에 가. 아, 이 앞선과 이렇게 선이 이어주세요. 그냥 이어줘. 그 다음에 다. 우리 세종대왕께서 이 한글을 기역 니은의 연결로 다 만드셨는데 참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도형 문자 같기도 하고, 도형에는 우리의 아이디어나 상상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게 무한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선, 직선 하나 가지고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고 많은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두 가지 선이 만나잖아요. 뭐 평행선도 되고 또 만나도 되고 또 그러면 많은 작품들이 나옵니다. 또 선이 여러 개 겹칠수록 또 많은 작품들이 나오죠. 글씨가 되고 그림이 되고 음, 창작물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는지 참 저는 이 피오피를 하면서 세종대왕을 더 존경하게 됐습니다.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서. 그리고 한글이 참 예뻐요. 예쁘고, 어, 세련돼 있어요. 어, 이런 도령 굉장히 세련돼 있더라고요. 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자 한자 따라서 하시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우리 한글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라까지 하셨나요? <laughs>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제가 한번 돌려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라까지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했습니다. 자, 라. 자, 여기까지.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윤샘 다락방의 윤쌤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